오늘 생명의 삶 말씀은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받는 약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울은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복음의 핵심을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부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잘못되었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 사람들이 저주 아래 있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가 율법을 얼마나 잘 지키는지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언약을 맺으셨다고 말합니다. 어떠한 말씀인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바 누구든지 율법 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음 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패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오늘 첫 번째 말씀은 10절부터 14절 율법의 길은 저주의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보기에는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는 자들일 뿐입니다. 율법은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지만 그 누구도 율법을 모두 지킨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율법을 받았다고 자부했지만 그들이 살수 있었던 것은 율법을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율법이 곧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식으로 얼버부리는 것도 철저히 배격합니다. 율법은 오직 그것을 행하는 자들에게 생명을 약속하고 있을 뿐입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얻으려 한다면 빠짐없이 행하는 방법밖에 없으니 실제로는 모두가 율법의 저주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은 자기들도 율법 안에서 온전히 살지 못하면서 이방인 성도들에게 할례와 율법을 강요한다면 자기들처럼 저주를 당하리라고 가르친 셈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를 홀로 받으심으로 유대인들을 성량하지 않으셨다면 그들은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율법이 구원의 길이 아니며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복을 받는 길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방인들은 율법을 따를 필요 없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언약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할례와 율법 같이 겉으로 보이는 것에 치중하면 본질을 보지 못하고 저주 아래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받을 율법의 저주를 대신 받으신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섬겨야 할까요? 오늘 두 번째 말씀은 15절부터 18절 믿음은 언약 백성이 되는 길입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할례와 율법을 강조한 이유는 그것이 언약 백성의 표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자는 아브라함의 자손일 수 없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이스라엘 자손일 수 없으며 이스라엘 자손만이 언약 백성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바울 역시 인간 사이의 계약도 폐하거나 더할 수 없듯이 하나님과의 언약 역시 마찬가지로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다만 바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당사자는 그의 여러 자손이 아니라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사실을 제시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실 때 자손을 의미하는 씨라는 단어는 모두 단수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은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도 이 단어를 단수로 쓰신 이유는 그리스도에 의해 많은 영적 자손이 나타날 것을 바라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이 율법을 받기 400년 전이고 그 약속은 율법에 의해 폐지될 수 없습니다. 언약의 시작은 모세에게 주어진 율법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언약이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언약 백성의 본질은 할례나 율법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를 구분하지 않으시고 오직 믿음을 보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실망하지 않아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한절 묵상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행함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심에도 율법의 저주를 받으셨고 하나님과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으셨습니다. 그럴 만한 일을 하신 적이 없었지만 세상에서 가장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사형 도구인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로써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저주에서 구원으로 옮기셨습니다. 사랑은 첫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행함을 동반한 사랑이 공동체에. 생명을 공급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 아래 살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 깊이 새겨지고 매일 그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4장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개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치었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루는 엘리사가 수냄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간곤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냅 여인을 불러오라 곧 여인을 부름에 여인이 그 앞에 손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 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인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한 나이다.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개하씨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다시 부르라. 부름에 여인이 문의 선이라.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내가 아들을 아으리라 아니로소이다. 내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 지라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장하건대 사환한 명과 나귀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평안을 비나이다 이에 낙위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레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아는지라. 개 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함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 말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내 허리를 묶고 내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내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째 체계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개하시를 불러 저순애여인을 불러오라 곧 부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엘리사가 다시 길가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소틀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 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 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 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소에넣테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laughs> 하나님의 사람이요 소테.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소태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하라. 하매 이에 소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곧 보리떡 2 0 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디모데 전서 제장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극휼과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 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건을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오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여 기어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믿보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유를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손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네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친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제8 장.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제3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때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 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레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뿔가진 순양이 섰는데. 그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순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순념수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눈 사이에는 현저한 뿌이 있더라. 그것이 두뿔 가진 순양, 곧 내가 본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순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순양을 쳐서 그두 뿔을 꺾거나. 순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순양을 땅에 엎드려 뜨리고 짓밟았으나 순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순염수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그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며칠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제를 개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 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질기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청통하였더라 내가 들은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수와 백성이 내준 바 등이 짓밟힐 리이 어느 때까지 이를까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는 그때에 성수가 정결하게 되리라 나 다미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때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 즉 을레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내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바 두뿔가진 순양은 곧 메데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순염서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눈 사이에는 큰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흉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재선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체하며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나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이에 예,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알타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제 116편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소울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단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죽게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시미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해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지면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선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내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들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좋은 교회, 좋은 팀이.